저희는 바보라서 one day two day 교육을 하지 않고 십 주 동안 교육을 할까요? 네, 안녕하세요. 도트락SMP 대표 에이든입니다. 오랜만에 뵙습니다. 네. 국내에서 SMP 두피 문신의 역사가 깊어지고 대중들에게 알려지기 시작하면서 좋기도 하지만 나름대로 이제 고민도 좀 깊어집니다. 두피 문신을 포함해서 반영구, 타투이스트 등에 몸담고 계신 분들은 과연 우리가 하는 일이 대한민국이라는 곳에서 규정하듯이 사회에서 불법을 자행하는 있어서는 안 될 존재들인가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됩니다. 에스엠피를 받기 위해서 도트락을 찾아주시는 분들은 탈모나 얇은 머리카락으로 인해서 오랜 시간 스트레스를 받아오신 분들이 많습니다. 탈모약, 모발 이식, 두피관리, 또 민간요법, 가발, 다양한 방법을 모두 써봤지만 특별히 뾰족한 해결책이 없는 게 현실입니다. 결국 이 SMP 말고는 방법이 없어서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두피 문신 작업을 마치고 나서 어떤 분은 눈물을 글썽이는 분도 계셨습니다. 평생 동안 스트레스 받던 휑했던 머리가 꽉 차 보이는 게 너무 감동이라며 원장님 너무 좋은 일을 하고 계시네요 라는 말을 남겨주셨습니다. 두피 문신 또한 분명히 한계점이 있기 때문에 완벽한 방법은 아닐 수 있지만 탈모를 커버하는 다른 어떤 방법보다 드라마틱한 해결책이 될 수 있다는 것이 몇 년간 이 일을 해온 전문가로서의 결론입니다. 처음에 도트락이라는 이름을 지었을 때 작은 점으로 클라이언트들의 인생을 즐겁게 해주겠다는 도트락의 핵심 가치는 여전히 변함이 없습니다. 두피 문신 업계에서 어느 정도 영향력이 생긴 지금 주변을 둘러보면 이 도트락이 세운 가치와는 반하는 일들이 종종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. 어설픈 교육으로 준비되지 않은 창업을 하고 시간이 없다는 핑계로 one day two day 교육으로 가볍게 두피 문신을 배워서 시술하시는 분들, 저희 아카데미의 경우에는 십 주의 교육을 통해서 기술자를 배출하고 있는데 저희는 바보라서 one day two day 교육을 하지 않고 십 주 동안 교육을 할까요? 잘 생각해 봐야 할 부분입니다. SMP 두피 문신이라는 아직은 생소하지만 커져가는 시장 상황 속에서 이 좋은 시술이 계속적으로 성장하려면 정확하고 예쁜 시술을 할 줄 아는 기술자가 많아져야 됩니다. 그래야 생소한 시술을 받고 좋은 경험을 하는 고객들이 많아질 것이고, 그래야 시장이 건강하게 성장할 것입니다. 처음 도트락을 시작할 때는 미약하기 그지 없었습니다. 오픈 첫 달에 세 명의 고객을 시작으로 꾸준한 성장을 거치면서 현재는 서울 지역에서는 한 달 객수로 치면 가장 많은 고객들을 만나고 있습니다. 그렇게 불모지 같은 두피 문신 시장에서 씨앗을 뿌려가면서 색소와 니들 등을 자체적으로 개발하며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기준 전국에 다섯 개 지점이 생기며 도트락의 가치를 함께 해주시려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. 참 감사한 일입니다. 감사한 한편 어깨가 무겁기도 합니다. 두피 문신이란 이 시장이 성장을 거듭하면서 그 안에서 도트락이 어떤 포지션으로 고객들에게 인지되었으면 좋겠는지 끊임없이 고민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결국 결론은 하나더라고요. 도트락은 믿을만 하지. 이 한마디가 생각나도록 오늘도 고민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. 그동안에 도트락을 찾아주신 고객분들과 앞으로 찾아주실 분들께도 스트레스 받았던 하루하루가 기억나지 않도록 최고의 만족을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